여왕님께선 새로운 능력을 깨우셨습니다. 원한다면 지금 활성화하실 수 있습니다. 여왕님의 레벨이 증가했습니다. 새로운 단계의 능력들이 깨어났습니다. 차행성을 다시 지배하려면 테란 요새를 파괴해야 합니다. 테란은 방어에 총력을 기울일 것입니다. 이제 명령만 내리십시오, 여왕님.
테란 요새에 도착했다. 놈들이 안에서 자리 잡고 기다리고 있어. 이제 정면 승부밖에 없어. 놈들이 어디 있든 쫓아가서 압도하는 거야.
핵미사일을 준비해라. 이 벌레들이 불에 타 발버둥 치는 모습을 봐야겠다.
워필드 장군이 핵무기를 가동합니다.
서둘러야겠어. 자가라, 넌 군락지를 준비해라. 그동안 난 부대를 데리고 최대한 피해를 줄 테니. 하고 싶은 말이라도. 그 무엇도 날
여왕님께서 거센 공격을 가하시는 동안 저는 군단이 사용할 군락지를 준비하겠습니다.
지원 병력이 준비되는 대로 내게 보내라. 처절한 전투가 될 거야.
적의 공격을 막아라. 한치도 물러서선 안 돼.
뜸들이지 마.
군단 지원 병력이 추가로 도착했습니다, 여왕님.
하고 싶은 누가 물어봤어? 이번엔 뭐지? 빨리 말해. 군단이 뜸들이지 마. 불렀어? 빨리 말해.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군단 하고 싶은 불렀어?
저그 병력을 더 보냈습니다, 여왕님. 공격에 보탬이 되었으면 합니다.
저그가 온다. 부상병들을 어서 후송선으로.
이 세상은 내 것이다. 빨리 끝내자. 누가 이번엔 뭐지? 군단이 굶주렸다.
시간이 얼마 없어.
다 쓸어버려라! 이 벌레들한테 자행성을 내줄 순 없다!
말이라도 이번엔 누가 물어봤어? 빨리 말해. 군단은 곧 굶주렸다. 불렀어?
핵을 사용할 시간이다. 다 죽여버려라!
군락지가 핵 공격에서 겨우 살아남았습니다, 여왕님.
핵시설이 재가동되면 워필드가 미사일을 더 퍼부을 거야. 현재로서 유일한 희망은 그의 전술작전부에 침투하는 거야. 들어가기만 하면 게임은 끝이야.
테란을 물리치는데 보탬이 될까 하고 만들었습니다. 변형체입니다.
유전자 구조는 엉망. 하지만 효과적.
이 녀석들을 써주십시오, 여왕님. 기지를 장악하면 테란은 우리가 무섭단 걸 깨달을 겁니다.
제길, 우린 널 구해줬어. 어떻게 우리에게 이럴 수가 있지?
말해. 뜸들이지 마. 시간이 별로 없어. 누가 물어봤어? 하고 싶은 말이라도. 전진 앞으로.
광물이 모자랍니다.
군단이 굶주렸다. 하고 싶...
여왕님, 테란은 이 시설에서 적으로 실험을 했습니다. 용납할 수 없는 일입니다.
기회가 되면 시설들을 없애버리겠다, 자가라. 차를 떠나라. 떠나지 않으면 당신의 부하들을 마지막 한 놈까지 학살하겠다. 빨리.
변형체가 더 준비됐습니다.
뜸들이지 마. 빨리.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더 생성하십시오. 테란이 또 핵미사일을 발사합니다. 대피하십시오.
내 것이다.
대군주를 더
누가 물어봤어? 군단이 굶주렸다. 시간이 별로 없어.
젠장, 후회할 것이다, 케리건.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제군들, 저그 군락지를 발견했다. 돌격대를 투입하라.
누가 물어봤어? 군단이 굶주렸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불렀어?
민간인들 대피시켜라. 병사들은 자리를 사수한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군단이 빨리 말해. 하고 싶은 말 불렀어? 누가 물어봤어? 뜸들이지 마. 이번엔 뭐지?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핵미사일 공격을 또 감지했습니다.
이러려고 인간이길 포기했나? 인간을 더 많이 죽이려고!
전진 앞으로.
광물이
하고 싶은 말이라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뜸들이지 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렀어? 군단은 멈추지.
하고 싶. 이번엔 뭐지?
광물이 모자랍니다.
빨리 말해.
광물이 모자랍니다.
빨리 끝내자고. 시간 뜸들이지 마. 군단이 굶주린다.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과학시설을 모두 처리했다. 워필드의 실험도 이제 끝이야.
그 벌레들하고 친해졌길 바란다. 곧 지옥에서 다시 만날 테니 말이야.
자행성을 진작에 넘기지 그랬어, 워필드. 빨리 말해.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워필드가 아군을 향해 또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하고 싶은 말 불렀어? 누가 물? 군단이 굶주린다.
브라보, 델타 유령팀 사격 개시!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뜸들이지 마. 누가 물어봤어? 하고 싶은 말 빨리 말해. 써? 빨리 말해.
길이 확보됐습니다.
가서 마지막 한 놈까지 처치해라. 단, 워필드는 내가 손보겠다.
중위, 부상병들을 후송해라.
거의 다 왔습니다. 그쪽으로 팀을 보낼까요?
난 괜찮다, 중위. 부상병들이라 신경 써. 난 다른 길을 찾겠다.
장군님, 적가 너무 많습니다. 안 되겠습니다.
케리건, 잘 들어라. 지금 왕복선 세 대는 부상병들만 타고 있다. 다들 누군가의 <laughs> 남편이자 아버지야. 저들은 그냥 보내다오. 알겠나? 응?
장군님, 포위됐습니다. 길이 없습니다.
독한 것, 넌 인간도 아니야. 넌 우릴 배신했어. 뭐 때문에? 그깟 복수 때문에? 무고한 사람들을 얼마나 죽인 거야? 또 얼마나 더 죽일 셈이야? 레이나가 널 보면 뭐라고 할까?
장군님, 포위됐습니다. 이제 끝입니다. 장군님, 적가 물러납니다. 시작입니다. 이제 살았습니다. 장군님, 장군님.